아, 안 돼. 너무 늦었어. 사람들이 모두 감염돼 버렸군. 지금은 괜찮아 보일지 모르지만 언데드로 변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. 도시 전체를 쓸어버려야 합니다.
뭐라고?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나? 다른 방법이 있을 걸세.
닥치시오, 우서! 미래의 왕인 내 명에 따라 이 도시를 정화하시오.
자넨 아직 내 왕이 아닐세. 설령 왕이었다 한들 그런 명령을 따를 수 없네.
명을 따르지 않는다면 반역으로 받아들이겠소.
반역이라고! 자네 미쳤나, 아서스?
내가? 우서경, 정당하고도 확고한 내 왕위 계승권에 따라 명한다. 지금부터 그대의 지휘권을 박탈하고 그대의 성기사들에게 근신 조치를 내리노라.
아서스, 그렇게 멋대로.
그만! 이 땅을 구할 의지와 용기가 있는 자는 나를 따르라. 그렇지 않다면 내 눈앞에서 사라져라.
자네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네, 아서스.
제이나?
미안해요, 아서스. 차마 볼 수가 없어요.
널 기다리고 있었다, 젊은 왕자야. 나는 말가니스다. 보다시피 네 백성은 이제 내 손에 들어왔다. 이 도시의 모든 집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자. 생명의 불씨가 영원히 꺼질 때까지.
그렇게 둘 것 같으냐? 죽어서 니놈의 노예가 되게 하느니 차라리 내 손으로 죽일 것이다. 이제 결판을 낼 때다, 말가니스. 너와 내가 말이다.
용기는 가상하구나. 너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이다, 젊은 왕자. 병사들을 모아 극한의 땅 노슬랜드로 나를 찾아오라. 그곳에서 모든 일이 결판날 것이다. 네 진정한 운명도 그곳에서 시작되지.
세상 끝까지라도 널 쫓아갈 것이다. 들리나? 끝까지 말이다.
Storycraft.